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수학이나 물리학 하는 것보다 어쩌면 더 빨리 창의적 인간으로 바꿔줍니다. 브레인과학에서 창의성하고 가장 관계되는 게 뭐냐면 느낌이고, 느낌을 훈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수학이나 물리학 하는 것보다 어쩌면 더 빨리 창의적 인간으로 바꿔줍니다. 창의성하고 가장 관계되는 게 뭐냐면 느낌이고, 느낌을 훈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게 시를 습관적으로 읽는 거, 시하고 가까워지는 겁니다. 브레인과학에서 앞쪽에 다마지오 이론을 이야기했죠. 다마지오 이론의 중요한 결론이 뭐냐면, 그리고 우리 정신작용은 전부 다 이미지로 돼 있어요. 그 이미지는 반드시 느낌을 수반해요. 느낌을 수반한 이미지, 그 이미지들의 논리적 구성을 시라 그래요. 시는 뭐냐면 이미지의 논리예요. 그래서 우리 정신작용이 크게 브레인과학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상징을 쓰는 정신작용이 있고 이미지를 쓰는 정신작용이 있습니다. 상징을 쓰는 정신작용이 문자를 쓰고, 수학은 거의 대부분 상징을 쓰는 겁니다. 맞죠? 수학 기호가들 있잖아요. 근데 이미지를 쓰는 정신작용이 더 많습니다. 이미지를 쓰는 가장 중요한 정신작용이 바로 기억입니다. 제가 수학이나 물리학만큼 창의성에 직접 도움이 되는 게 시라고 하는 게 증명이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미지에는 반드시 뭐가 수반된다 그랬죠? 한 사람의 모든 일생의 선택의 포인트에서 느낌을 갖고 선택을 하잖아요. 간단합니다. 우리 브레인 전체로 봤을 때 왜 느낌 쪽으로 방점을 찍을 수밖에 없느냐 하면 그것이 궁극적으로 창의성하고 링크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창의성이 뭡니까? 새로운 걸 무엇을 하는 거잖아요. 그 새롭다는 게 뭡니까? 내가 이게 새로운지 아닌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기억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만큼 보인다. 수도 이야기하잖아요. 보이는 만큼 느끼는 거예요. 바로 그 다마지오가 느낌을 평생 연구했다 그랬잖아요. 그게 마지막으로 어디로 종착되는 거 봤더니 암, 지식으로 정착된다는 거예요. 놀랍죠? 사춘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중학교 적어도 이 삼 학년까지는 시를 만나야 돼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저는 어느 정도 정답이 있다 봅니다. 난해한 현대시는 읽기 어렵고, 그때는 추천하는 거는 청록파시, 박목월, 박두진, 조지훈. 특히 저는 박목월 선생의 경상도 향토적인 시의 세계 참 아름다워요. 박목월 선생 원래 동요시로 시작했거든요. 리듬이 굉장히 살아있어요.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리듬이 가장 잘 살아있고 서정성이 가장 좋은 박목월 선생. 고등학생쯤 되면 박목월 선생과 함께 조지훈 선생. 참 대단해요. 조지훈 선생의 낙하라는 시 같은 거 보면 암송하도록 반복해서 그 뉘앙스가 남아있어요. 그 느낌이 남아있어야 돼요. 그분들은 다 돌아가신 분들이잖아요. 지금 시인으로서는 제가 권하고 싶은 분은 문태준 시인, 제가 좋아하는 시인인데, 특히 문태준 시인의 그 가재미라는 시는 독서 모임을 했다 그랬죠. 그때 그 우리 회원들이 그거 막 읽고 울었어요, 많이. 지금도 그 시를 읽으면 울컥해요. 오늘도 내가 고속버스 오면서 그 시를 다시 한번 이렇게 봤더니 또 울컥해요. 그래서 문태준 시인은 어떤 측면에서 보면 고려 때 청산별곡, 근대 와서 김소월, 그 다음에 미당, 서정주 이렇게 해서 서정시의 정맥을 이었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는 저는 가급적이면 서정시를 권하고 싶어요. 향토색 있고 우리 정서에 맞는 그 메인 흐름이 있습니다. 문태준 시의 시집은 웬만한 건 다 많은 사람들 권합니다. 그 다음에 대학생쯤 되면서부터 저의 경우인데 본격적으로 시를 이렇게 좀 접해보고 싶은 분들한테는 황동규 선생, 정현종 선생, 그 다음에 오규원 선생, 요분들은 지금 팔십 대 후반 막 이런 분들이거든요. 정현종 선생님하고 황동규 선생님 살아계시고, 황동규 선생님은 얼마 전에 열네 번째인가 열세 번째인가 시집을 냈어요. 대단하죠. 황동규 선생님 이야기를 좀 드리면 처음에 이렇게 확 들어가기 어려웠어요, 저도. 그러다가 아직 딱 한 기점이 있었어요. 걷다가 사라지고 싶은 곳 하는 시가 있어요. 그게 바로 울진 소광리를 갔다 오시고 적은 시인데, 저거 울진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잖아요. 그래서 확 와닿았어요. 시라는 게 확 와닿는 순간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에 황동규 선생님이 다른 시집을 쭉 봤더니 쑥쑥쑥쑥 읽히는 거예요. 느낌이 확 오는 거예요. 추천해드릴 시집은 풍장 시집이 있습니다. 풍장 그 풍습을 딱 보고 연작 시집 칠십 편 이상을 썼어요. 참 대단한 시요. 살면서 제가 몇 가지 가이드라인 비슷한 그 문장이 바로 황동규 선생님이 말씀한 결국은 초월적이라는 거는 초월되지 않는 이 우리가 살아있는 이 현실에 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러니까 작고 사소하고 가벼운 곳에 있다. 우리 황동규 선생님이 이번 달에 낸 그 시집의 제목이 봄비를 맞다. 코로나 거치면서 팔십 대 선생님이 봄비를 맞으면서 삶의 잔잔한 그런 걸 이렇게 노래하시는 거예요. 근데 황동규 선생님 시론에서 주목해 보면 선시라는 게 있거든요. 한산시라든지 중국의 유명한 선사들이 읊은 시들이 있어요. 근데 황동규 선생님은 선시는 시가 아니다. 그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거기서 확 느낌이 왔어요. 선시는 깨달은 사람의 그 넘어본 세계 이야기지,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그 세계 이야기지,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는 초월되지 않는 곳에 초월이 있다. 이십 년 동안 저 그 문장이 내리에 남아있어요. 황동규 선생님은 굉장히 사소하면서도 그 속에 굉장히 치밀하고 아주 깊은 사유를 유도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정현종 선생님은 제가 이비에스 세계 테마여행에 육 년 동안 출연했잖아요. 종종 정현종 선생의 시의 귀절을 중간에 인용하고 그래요. <laughs> 정현종 선생의 시론에 그 잘 보이는 거는 공간과 나, 내가 공간을 만들고 공간이 또 나를 만들고, 이렇게 만들어진 안과 밖을 나는 수시로 들어가고 나간다. 서로가 서로를 낳는 안과 밖의 세계는 끝없이 정다운 세계고, 그 세계를 내가 들어가고 나간다. 내가 들어가고 나가는 모든 때는 바로 태초의 순간이다. 정현종 선생의 시가 확 와닿던 데는 작년 삼월 달에 그 이십사 일 동안 세계 테마의 촬영하러 아이슬란드를 갔거든요. 그거는 가면 마그마가 와서 용암이 굳어져 갖고 막 만들어지는 그 순간을 볼 수 있거든요. 그 현장을 가서 마그마가 식는 그 현장을 보면서 태초의 순간, 대륙이, 땅이 만들어진 그 태초의 순간을. 그래서 그때 참 정현종 선생의 내가 공간을 만들고 공간이 나를 만들고 그렇게 만들어진 다정함 속에서 내가 그 속에서 하루 종일 움직이면서 들어가고 나가는 모든 순간, 모든 때가, 모든 시간이 태초의 순간을 잉태하고 있다. 대단한 철학이죠. 물리학에서 일반 상대성 이론을 오랫동안 강의를 했는데 아인슈타인이 힘껏 봤던 우주의 본연의 모습을 시간과 공간의 때와 장소의 상호관계, 서로 마주보고 끝없이 다정한 그 세계를 펼친 이 정현종 선생의 시의 세계는 가슴 뭉클하고 흐뭇해요. 광희의 속삭임이라는 그 시집을 보면 새에 대한 노래가 굉장히 많아요. 흉내를 낼 수 없을 만큼 그때 순간 아, 이런 천재적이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청소년이나 그 대학생들이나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정현종 선생이나 황동규 선생의 시집을 적어도 몇 년에 걸쳐서 보면 생물학을 하든 물리학을 하든 문학은 말할 것도 없이 역사를 하든 정치를 하든 태초의 순간을 만나고 초월되지 않는 곳에서 초월된 그 상황을 바라보고 우리의 인식의 지평을 무한대로 펼쳐주는 세계가 펼쳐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분은 오기원 선생은 선적 찰나를 포착하는 시요. 오기원 선생이 우리나라 시 문단에서 굉장히 주목하는 부분은 식빵을 버터를 발라가 바싹 구워서 아삭 깨물어 먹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후 세 시. 아마 이렇게 확 와닿지 않을 겁니다. 만물의 여러 가지 상황이 시간과 공간 속에서 찰나적으로 흘러가는 걸 순간적 언어적 포착력으로 탁 캐치해갖고 그 순간을 스냅 사진을 딱 찍는 거예요. 그걸 시적으로 승화시키는 거예요. 그쪽 분야의 독보적인 한 세계를 형성한 게 오기원의 세계입니다. 얼마나 풍성합니까? 이런 모든 시의 세계가 나투는 이걸 이론적으로 촘촘히 정립한 분이 이성복 시인입니다. 시는 부분을 갖고 전체를 복원하는 과정이다. 디테일 갖고 전체를 복원하는 과정이다. 시나 말은 작고 가벼워야 한다. 말이라는 거, 언어라는 게, 표현이라는 것이 이성복 선생의 그 시로는 진화하는 언어의 가장 핵심입니다. 지금 저 브레인 과학자들이 언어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가장 최근의 언어 이론은 즉흥적 제스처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now or never. 지금 여기 하면 영혼이 없다는 겁니다. 언어가. 그렇죠. 지금 마주보고 있는 함께 추는 춤이잖아요. 그 바탕에 느낌이 동반하는 하나의 장면을 형성하고 있고 이 현장이 없으면 영혼이 없는 겁니다. 이성복 선생님은 대단한 시인이죠. 시인들이 진짜 만나보고 싶은 시인 중에 한 명입니다. 오랫동안 대학에서 시론을 강의를 했어요. 그분의 그 시론을 강의했던 게 무한하소란 몇 년 동안 보는 겁니다. 그런 책은. 브레인을 공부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도움이 돼요. 시집은 아닌데 시란 것이 무엇인가를 에센스만 모아놓은 책인데 그게 영어로 번역됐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입문하고 싶은 분한테 그 책을 권하고 싶어요. 두 번째로 시론에 대해서 감시관이 있고 깊은 안목으로 잘 이야기해 준 분이 유종호라는 선생이 있습니다. 이분은 거의 팔십 대 후반인데 이 선생님이 썼는 시에 관한 시론이 있습니다. 문학이란 무엇인가, 시란 무엇인가, 요 두 책이 있고, 제가 감동을 받았던 책은 유종호 선생님의 시 읽기의 방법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시를 공부하는데 구체적인 도움을 줬던 책입니다. 그 시 읽기의 방법에 추천사를 쓴 사람이 정현정 선생님입니다. 정현정 선생님이 뭐라 그러냐면 유종호 선생님은 천의 무봉이다. 그리고 그 간결하고 품위 있고 정서적 적합성 이런 것이 참 타고난 분이다. 정현정 선생님이 그 정도로 칭찬할 정도의 시론입니다. 그래서 그 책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꼭 추천해 주고 싶어요.
주로 이제 메인은 시집인데 시집하고 추가해서 시론을 같이 하면 굉장히 입체적으로 된다. 그 다음에 추천하고 싶은 게 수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고의 수필이라고 다 이야기를 하는 수필이 하나 있습니다. 피천득 선생의 수필. 그 책 제목이 수필입니다. 그 속에 한 열 개가 넘는 짧은 수필이 들어있어요. 예, 얇은 책입니다. 특히 학부형들이 고등학생쯤 되는 애들, 대학생들 포함해서 정서적 잔잔하고 아름답고 그런 느낌을 잘 키우고 싶은 책은 피천득 선생의 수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진 그런 계열의 책 중에 하나가 어린 왕자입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읽잖아요. 법정 스님은 어린 왕자를 몇 번 읽었다고 나온 줄 알아요? 스무 번 읽었다는 이야기 나옵니다. 사실 뭐 그럴 수 있죠. 어린 왕자는 두 시간 만에 다 읽을 수 있죠. 금방 읽을 수 있는데 법정 스님은 그 책을 선물을 해준 사람을 평생 고마워하겠다. 그런 표현이 나와요. 끊임없이 많은 사람한테 어린 왕자를 선물해주고 초등학생 고학년부터 고등학생까지는 꼭 추천하고 싶어요. 왜 그러냐 하면 단순한 동화가 아니고 어른들이 읽을 만한 동화. 어린 왕자가 몇 가지 특징이 있잖아요. 큰 코끼리, 모자 뭐 이런 나오잖아요. <laughs> 어린 왕자 이야기에 새 속에 이렇게 물들었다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그걸 완전히 다른 세계를 보여준 거예요. 기억나는 대목은 길들이던 여우를 떠나보내고 밀밭을 지나가다가 항우 무렵에 일거리는 물결을 보면서 그 여우의 노란 꼬리가 생각이 나면서 그 그리움에 사무친다는 이야기 나죠. 어린 왕자가 사는 행성은 쪼매내서 의자를 몇 번 움직이면 석양을 항상 볼 수 있다. 그런 이야기 나오잖아요. 제가 그 어린 왕자를 법정 스님 영향으로 참 많이 봤죠. 보면서 어린 왕자가 갖는 느낌은 지구라는 행성에서 이 살 수 있는 본연의 어떤 모습을 드러내는 그런 수필입니다. 근데 흉내 낼 수 없는 전 인류한테 영향을 끼친 책이죠, 어린 왕자는. 세 번째는 우리 법정 스님이 썼는 무소유 같은 수필. 근데 무소유는 추천의 글을 김수환 추기경이 있었어요. 법정 스님이 무소유를 강조하지만 나는 이 책 하나만은 소유하고 싶다. 종교가 달랐지만 서로가 존경했고, 법정 스님은 크리스마스 날 그 성당에 초청받아가서 가톨릭 신자들한테 축하의 그런 설법도 하시고, 그 전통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종교적 갈등이 우리 사회가 조금 그렇게 괜찮고 약화된 게 이런 그 훌륭한 분들이 종교 간의 그 벽을 넘나들면서 이렇게 화합을 한 거예요. 새로운 느낌의 세계를 선물한 거예요. 법정 스님의 무소유는 그 많은 사람이 읽었죠. 단연컨대 법정 스님만큼 자연의 그런 아름다움을 저렇게 지치지 않게 이렇게 노래한 분은 드물어요. 산방한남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잔한 그 자연 속에서 사는 아름다움을 단순한 아름다운 문장이 아니고 수행자니까네 진짜 전가를 하면서 하나의 그 표상이 된 거예요, 우리 사회에서. 이거는 종교를 떠나서 불자 아니고도 좋아하는 사람 굉장히 많잖아요, 우리 사회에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하나의 정서적 세계를 모든 사람 앞에 우리 사회의 어른으로서 참으로 선한 영향력을 오랫동안 미쳤어요. 그런 분들의 글을 읽어보면 참 그게 확 와닿아요. 청소년들부터 대학생들이 법정스님이나 피천득 선생의 수필이나 어린 왕자 같은 책을 꼭 보시는 게 좋아요.